안녕하세요. 플레임위자드 유저입니다. 오늘 제가 주관적인 플레임위자드 최고 사냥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 지형은 바로 아르카나 동굴 윗길 깊은 곳 이입니다. 제가 이백사십사인데도 여기 와서 사냥을 하고 있죠. 한번 여기서 제가 공략 영상을 찍을 테니 플레임위자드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하시는 분들, 그리고 해야 하실 분들은 제 영상을 많이 참조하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부터 공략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기 전에 이 맵 지형에 대해서 일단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아르카나 동굴 윗길 깊은 곳 이에서는 여기 일 층과 이 층으로만 되어 있습니다. 일 층으로만 이 층으로 되어 있고 몬스터 수도, 젠 수도 이렇게 많다는 걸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한번 제가 지금 패턴을 한 세 번 정도 돌아볼 테니까 한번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보셨나요? 보시고 계시나요? 지금 단 두 가지 스킬로만으로도 모든 몬스터를 다 제압하고 있습니다. 맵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다 제압하고 있습니다. 바로 Blazing Orbital Flame하고 그냥 Orbital Flame, 이 다 두 가지 스킬만으로 제가 모든 맵에 있, 이 맵에 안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제압하고 있습니다. 한번 제가 설명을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플레임위자드의 기본 공격인 이 Orbital Flame과 그리고 오 차 스킬인 오 차 코어 스킬인 Blazing Orbital Flame, 이 두 가지만으로도 모든 맵에, 이 맵 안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영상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냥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Blazing Orbital을 저쪽에, 아, 지금 실수로 떨어져 버렸네요. <laughs> 이쪽으로 올립니다. 올리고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일 층을 Orbital Flame으로 녹습니다. 저 이 층 보이지 않습니까? 이 층을 방금 보셨다시피 이 층 같은 경우에는 Blazing Orbital Flame이 모두 다 제거를 해줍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올리고 떨어지고 일 층은 다 잡고 이 층은 저기 보이시지 않습니까? 이 층은 저렇게, 이 층은 저렇게 모두 다 잡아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올리고 올리고 한 번 더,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올리고. 자, 이런 식으로 플레임 이 단 두 가지 스킬만으로 맵 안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다 제압할 수 있습니다. gem수도 많고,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여기에서도 드랍되는 코gem도 되게 잘 뜨고, 현상금 사냥꾼이랑 불, 불꽃 늑대도 또한 여기서 되게 많이 뜹니다. 저 위에 보시다시피 메소 또한 저렇게 많이 증가되어 있는데요. 일단 이렇게 계속 사냥하다가 이렇게 계속 사냥하다가 이 층에 간혹 갑니다. 이 층에 간혹 가서 이렇게 메소를 다시 수급해주고, 이렇게 수급해주고 다시 내려가면서 시작하는 겁니다. 진짜 이곳이 진짜 좋은 점이 하나가 뭐냐면, 모라스랑 에스페라 이런 데 가면은 이렇게 막 텔포 타서 막 이렇게 막 사냥하거나 아니면 막 로프 커넥트로 이렇게 막 올라가서 사냥하거나 막 그러는데, 여기는 그런 거 없이 단 두 가지 스킬만으로도 맵 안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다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. 참고로 저는 지금 경쿠를 쓰지 않은 상태고 몬스터파크 물약도 쓰지 않은 상태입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지금 경험치가 쭉쭉쭉 오르고 있죠. 이곳의 장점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. 바로 편리하다는 겁니다. 편리하다. 편리하다는 거여서 진짜 휴대폰 만지면서 영, 딴 거를, 딴 걸 하면서 이거를 보거나, 아니면은 그냥 노래 들으면서 이거를 하거나, 아니면 뭐 그냥 쉬면서 이거를 보거나, 진짜 엄청 편하지 않습니까? 사냥 방법이? 왜냐, 이 층은 다 저놈이 다 잡아주는데, 블레이즈 오비탈 플레임이 다 잡아주는데 뭐가 어렵겠습니까? 이 Discharge, 플레임위자드 오 차 스킬 중 하나인 이 Discharge도 쓸 필요가 없습니다. 쓸 필요도 없고, 그리고 로프 커넥트와 텔레포트를 써서 잡는, 잡, 그렇게 써서 잡을 필요도 없고, 그리고 더 중요한 이번에 새로 나온 스킬인, 작년에 새로 나온 스킬인 Infinite Flame Circle도 이것도 쓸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단 두 가지 스킬만으로도 제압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불꽃 늑대 제가 영상 찍기 전에 두 번 나왔는데 벌써 또 나왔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디 한번 보자. 녹자, 녹이자, 엿.
내가 딜을 많이 넣는 거냐, 누가 많이 넣는 거냐. 이야, 어, 누가 bind 써줬네? 두 마리 다 잡았습니다. 오케이. 오, 세 편? 세 패턴까지? 세 패턴까지 가나요? Discharge 한번 써주고요. 장판에서 싸우고, 버프는 딱히 안 썼습니다. 아, 아쉽게 끝났네. 자, 경험치는 이십팔 점 구오에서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. 다행히 자리도 스틸 안 당했고요. 제가 이제 남은 경부 기간 동안 한번 한 오 분 정도, 육 분 정도 제가 꾸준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말 그대로 편합니다. 그냥 코어 gemstone도 되게 잘 뜨고, 왜냐, 그냥 일 층만 사냥하는데 어? 이 층에 코젬이 떴네? 근데 게이득 아닙니까 완전. 제가 이백사십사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. 모라스, 에스페라 이런 데 굳이 갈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, 여기가 이렇게 좋은데 굳이 딱히 간다고? 그리고 여기, 그리고 동굴 윗길 깊은 곳 이 원킬 컷은 한 오백만 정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백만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, 칠백만 정도 되면 좀 무난하지 않을까 이 생각도 들고, 저는 같은 경우는 스공이 천삼백오십만입니다. 천삼백오십만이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녹는 걸 볼 수가 있고, 원래 여러분들도 뭐 spec up 하시고 이러면 언젠가 여기 오실 텐데 꼭 여기 사냥하시길 바랍니다. 아, 윗길 깊은 곳 원에서 지금 엘보가 떴는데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잡으러 가지 않겠습니다. 왜냐, 공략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지금 저렇게 엘보를 잡으러 갈 때가 아니죠. 이렇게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. 방금 보셨습니까? 이곳에서는 바로 유의할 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첫 번째 바로 이겁니다. 이렇게 해서 잘못 이렇게 올라가거나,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그게 아닌 여기서 점프를 해봐서 여기 올라간다거나, 그럼 좀 기분이 좀 나쁘겠죠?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잘못 점프해서 이 아래로 떨어지면 여기에 추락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것 또한 기분이 좋지가 않습니다. 조금. 그래서 그거 유의하지 않게 하시고,
너무 많아. 이거 시장은 그러니까 한 얘가 세 명이잖아.
단 두 가지 스킬로만 모든 맵을, 모든 맵에 있는, 이 맵에 있는, 아, 자꾸 말이 꼬이네요. 이 맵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. 편하고 좋지 않습니까? 지루하지도 않습니다. 이런. 사냥하면 에, 아르카나 아니겠습니까?
심플 켜줬고요. 한번 약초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약초 제발! 제발! 아, 이럴수가. 아쉽네요. 한 삼 분 정도 더 보여주고 저는 이제 영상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